1926년 6월 7일 한 남자가 바르셀로나의 주요 도로 중 하나인 그랑비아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는 습관적인 기도와 고백을 위해 산 필립 네리 교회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자신의 길을 가는 도중 지나가던 30번 트램에 치여 의식을 잃게 됩니다. 그는 그 사고로 의식을 잃은 채 바닥에 누워 있었지만 노숙자로 보일 정도의 초라한 행색을 했던 그는 즉각적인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길거리에 방치되어 있다가 결국 뒤늦게 한 행인에 의해 택시로 산 파우 병원으로 옮겨져 기본적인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병원에서도 그의 초라한 행색 때문에 거의 방치되다시피 하였죠. 그리고 그 다음날 그를 아는 한 사람이 그 병원을 방문했다가 이 남자를 알아보았지만 그때는 이미 추가 치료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그의 상태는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야 이 남자는 트램에 치이는 사고를 당한 지 3일 후인 1926년 6월 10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당시 그의 나이 73세였습니다. 이런 갑작스러운 죽음을 당했던 이 남자의 이름은 바로 세계적인 건축가 안토니 가우디였습니다. 이런 안토니 가우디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바르셀로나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바르셀로나뿐 아니라 전 세계에도 큰 충격을 주었겠죠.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한 결정적인 요인이 사고로 인한 큰 부상이 아니라 그의 검소하고 초라한 평소의 행색 때문이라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더욱 안타깝게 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그의 장례식 행렬에 동참하였고 신문에는 그의 죽음이 대서특필되었습니다. 많은 군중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지하실에 있는 칼멜산의 성모 예배당에 안장될 그에게 마지막 작별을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묘비에는 다음과 같은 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레우스 출신 안토니 가우디 코르넷, 모범적인 삶의 사람이자 비범한 장인이며 이 놀라운 작품인 이 교회의 저자는 74세의 나이로 1926년 6월 10일 바르셀로나에서 경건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같이 위대한 이의 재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기다리나니 그가 편히 쉬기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가볍게 걷는 기독교 문화산책 제임스 송입니다. 오늘은 카탈루냐가 낳은 세계적인 건축가 안토니 가우디의 걸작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바르셀로나를 방문하신 적이 있다면 곳곳에서 가우디가 설계한 건축물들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독창적인 그의 건축물들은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시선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가우디의 유명한 작품들로는 구엘공원, 카사밀라, 카사바티오, 그리고 카사밀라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을 꼽으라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펴볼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가정 대성전일 것입니다. 가우디는 신의 건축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가우디의 작품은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건축가들의 지속적인 존경과 연구를 받고 있습니다. 1984년에서 2005년 사이에 건축된 그의 작품 중 7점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는데 이 중 바르셀로나에 있는 카사밀라와 구엘공원 그리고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유네스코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건물들에 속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장소가 15곳이 있는데요. 한 개인의 건축물 중에 7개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는 것은 그의 명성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할 수 있게 해줍니다.
유네스코는 이 가우디의 작품들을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하며 가우디의 건축물을 보면 인간의 창조적 천재성이 과연 어디까지 뻗칠 수 있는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성가족 성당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만 한국 천주교의 공식 명칭에 따라 성가정 성당으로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성가정이란 가톨릭에서 모든 가정의 모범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성모 마리아, 나사렛의 성 요셉의 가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더 정확하게는 속죄의 성가정 대성전이라는 명칭으로 불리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사실 이 성당의 건축주는 교회나 정부가 아닌 종교서적 출판사의 사장이었던 주제프 마리아 보카베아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신앙이 부족한 도시인 바르셀로나에 속죄하는 의미로 신자들의 힘을 모아 성당을 건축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건설 초반에는 신자들이 보낸 기부금으로만 이 성당을 지었습니다. 당시 카탈루냐의 시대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초반까지 카탈루냐 지방은 산업혁명의 여파로 굉장히 변화가 많았고 독실한 종교인의 시각으로는 눈뜨고 못 볼 꼴들이 많이 벌어지던 시대였습니다. 특히 사회주의적인 사상도 팽배했고 그 때문에 종교시설 다수가 파괴된 사건들도 종종 일어났으니 주제포가 이 성당을 지으며 그런 생각을 가진 것도 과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당의 첫 수석 건축가는 가우디가 아니라 교구 건축가였던 프란시스코 데 파울라 델 빌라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설계한 것은 전통적인 고딕 성당의 양식을 본딴 네오고딕 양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르가 시작하고 가우디가 마무리한 이 성당의 지하 부분만은 네오고딕 양식으로 지어져 이 성당의 전체 양식과 맞지 않습니다. 지금 나오는 사진들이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지하 예배당의 사진들인데요. 나중에 보실 사그라다 파밀리아 예배당의 양식과는 조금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877년에 주제프 마리아로부터 파울라 델 빌라르는 설계를 위임받고 1882년부터 건축에 착공했지만 1883년 빌라르는 기술 고문과의 사이에 심각한 불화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일로 빌라르는 사임하게 되었고 감독으로 참여하였던 가우디가 성당의 수석 건축가가 되었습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가우디는 성당을 설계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기쁘고 빠르게 잡았습니다. 가우디는 설계 변경을 몇 차례 하던 끝에 지금의 안을 내놓게 됩니다. 가우디에게 고딕 양식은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노트르담 대성당 때 살펴봤던 공중부벽, flying buttress 등으로 지탱되던 기존의 고딕 양식 건물을 목발에 의지하는 딱한 인체로 가우디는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딕 양식을 보완, 재구성하여 부벽을 덧붙이지 않으면서도 건물의 안전성을 높이고자 곡선 형상에 적합한 구조 역학까지 배려해 자신만의 양식으로 성당을 설계하였습니다. 특별히 그의 건축물들을 보면 직선보다는 곡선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안토니 가우디는 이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직선은 인간이 만든 선이고 곡선은 하나님이 만든 선이다. 그래서 이 성당을 구성하는 외벽선은 모두가 거의 곡선 형태입니다. 이는 그 당시에 서구 건축 역사에서는 보기 드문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우디가 미적인 감수성에만 의존하여 성당의 형태를 곡선으로 설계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성당의 구조를 결정하기 위해 실을 천장에 매달고 모래 주머니 또는 납추를 중간에 매달아 휘어지는 형태를 측정했는데, 이러한 현수선은 구조적으로 안정되어 이를 설계에 반영하게 됩니다. 이 사진이 그가 콜로니아 구엘 교회라는 교회를 설계할 때 만든 모형입니다. 뒤집힌 힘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그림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죠. 이 뒤집힌 힘 모양을 거꾸로 뒤집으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의 모습과 비슷해 보이시나요?